안녕하세요. 밸류맵에서 서비스 기획자로 일하고 있고 최근에 런칭한 에이아이 건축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이승희입니다. 어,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건축학을 전공한 건축가 출신의 서비스 기획자입니다. 제가 건축가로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프로젝트에 많이 참여를 했는데요. 대표작은 아니지만 최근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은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의 우영우, 거기에 배경이 된 울산지방법원을 디자인하였습니다. 어, 우선 가설계 혹은 이 규모 검토라고 불리는 기획설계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기획설계는 건축의 초기 단계에서 일어난 설계행위라고 볼 수 있거든요. 건물을 짓기 전 대지에 어느 정도의 규모로 건축이 가능하며 뭐 그에 따른 건축비나 수익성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기초자료가 됩니다. 이런 기획설계는 대부분이 뭐 건축을 필요로 하는 건축주나 개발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사업성 분석을 위한 검토 자료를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사람들이 건축을 하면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합리적인 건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대지마다 어떤 건축 조건도 다르고 또 다양한 용도의 계획안을 받아보기에는 비용과 시간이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건축사무소들마다 제안하는 설계안 역시 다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합리적인 건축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뭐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건축 초기 단계에서 좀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해결하고자 이 에이아이 건축 설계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설계 품질과 사용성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설계 품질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이 대지는 건축 용도나 면적, 형태 등이 모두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설계 조건을 일반화하기가 매우 어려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지를 좀 더 이렇게 세밀하게 분석하는 기술이 필요했고, 또 건축 가능한 용도와 그에 따른 최적화된 규모를 찾아내는 기술, 이 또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대지별로 맞춤형 설계 정보를 제공하고 보다 현실성 있는 설계안을 도출할 수 있도록 이 설계 품질을 끌어올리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용자가 건축에 대한 뭐 이해도가 높거나 혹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드는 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복잡한 건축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또 건축 조건을 설정하거나 설계 결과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전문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거든요. 어, 어떻게 하면 이를 좀 더 쉽게 이해시킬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도 많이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도 사용자들에게 피드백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를 좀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 기술과 서비스 고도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뭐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서 뭐 자랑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이 밸류맵이 동일한 건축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전 다른 업체들보다 설계 가능한 지역이나 어떤 면적의 범위가 가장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본 서비스의 이용 범위가 개인이 건축할 수 있는 전국의 거의 모든 대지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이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서 건축의 형태라든가 규모를 확인하거든요. 그래서 밸류맵은 단순한 박스 형태의 볼륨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좀 건축 재질을 매핑해서 보다 현실감 있는 모델링을 구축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비주얼적으로 사용자들의 이해도를 좀 더 끌어올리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건축가들에게 좀 사용 친화적인 서비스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설계 품질을 끌어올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또 다른 어떤 이 제공 자료에 대해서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이 캐드 파일과 설계 도서를 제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건축가들이 고객과 미팅을 하는 과정에서 건축 계획에 대한 어떤 기초적인 대지 분석이나 계획안, 기획 설계 자료가 필요하거든요. 이 저희가 제공하는 이 서비스가 이 과정을 서포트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맥락에서 뭐 직접 편집이 가능한 설계 캐드 파일이나 건축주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설계 도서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제공하는 기술이 고객들에게 주는 경제적 가치는 매우 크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축에 대한 전문 지식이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건축에 대해서 막연한 기대감을 갖기도 하고 동시에 두려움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저는 이 객관적인 데이터와 명확한 법적 기준을 바탕으로 제공되는 이 설계 결과가 건축 정보의 불균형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설계 시장 역시 그 규모가 확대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건축에 대한 사업성 분석이 가능해지고 이는 건축에 대한 의지를 높일 수가 있고, 즉 건축주들의 어떤 적극적인 건축 행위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건축주들이 건축사 사무소를 방문하는 데 있어서 그 문턱을 낮추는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서비스라 뭐 발전시키고 싶은 부분은 뭐 끝이 없지만 설계 품질의 향상이라든가 사용성 개선뿐만이 아니라 이 사업성 분석에 대한 기술도 더 발전시키고 싶어요. 어, 이 지금의 에이아이 건축 설계는 어떤 독립적인 건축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었다면 다음은 이 밸류맵이 가지고 있는 이 부동산 정보 기술을 접목해서 단순히 면적당 공사비로 뭐 건축비를 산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최대한 정확히 공사비를 산출하기 위한 어떤 인력이나 장비, 공사기간 등 건축 예산을 산정하는 데 필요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를 현실적으로 반영해서 더 객관적인 데이터를 산출하는 기술, 고객에게 사업성 분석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저의 다음 목표입니다. 어, 지금까지 이 밸류맵의 에이아이 건축 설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어떤 가이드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